영국의 위대한 소설가 조지 엘리엇의 깨달음을 주는 명언. 우리가 될 수 있었던 사람이 되는 데에 늦은 때란 없다.
삶의 어느 순간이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나이에 상관없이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하며 중년 이후에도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말이다.
작은 선행도 세상을 더 나아지게 한다.
보통 사람들의 사소한 행동과 선행이 모여 세상을 변화시킨다 뜻이다. 눈에 띄지 않는 행동이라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강조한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보다 우리가 선택한 것에서 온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우리의 삶과 행복을 만들어간다는 교훈을 전한다. 환경보다는 우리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점 알려주고 깨우쳐준다.
자신을 위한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말라. 지금이 바로 당신의 순간이다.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은 종종 평범한 모습으로 다가온다. 하지만 살다 보면 많은 순간을 놓치고 지나가기 때문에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지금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메시지이다.
자기 이해가 시작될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이 시작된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선택의 힘을 믿는 것이 성장을 이루는 핵심임을 강조한다. 자기 인식과 주체적인 선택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말한다.